어, 추리 동아리에서 텃세가 심한 우리 개그 동아리를 보러 오신 것 같은데 추리 동아리 논리력 에이스 재재입니다.
예.
반갑습니다. 예. 어, 안녕하세요, 재재입니다.
자, 자 그리고 옆쪽에는 어 아까 나오는데 어, 연기를 너무 잘하시더라고요. 관찰하는 연기를. 자, 추리 동아리 촉 에이스 예나. 자, 우리 예나 씨도 두 번째죠?
네. 네, 두 번째입니다.
예, 놀토 가족 여러분께 인사 좀 부탁드립니다.
네, 이렇게 또 두 번째로 또 나오게 돼서 너무 좋고요. 이번에는 또 여고 추리반 부서로 나왔는데 잘 부탁드립니다.
아, 환영합니다.
여고 추리반?
어, 재재 씨, 여고 추리반 이게 어떤 뜻인가요?
여고 추리반 안 들어보셨어요?
어, 아직 방송이 안 돼서 못 들어봤는데. 어, 아직 방송이 안 돼서 못 들어봤는데.
저희도 초면이라서 아직은 예.
예, 예. 어, 어.
어느 으슥한 고등학교에
그냥 고등학교 으슥한.
숨겨진 비밀이 있다면?
어, 와.
그것은 바로 미스터리 여고 추리반이겠죠?
어드벤처?
개그 동아리네. 개그 동아리네.
신입생 받아라, 신입생 받아. 어.
이거 봐, 꽁트 짜왔잖아.
자, 오늘부터 개그 동아리 막내입니다. 두 분.
예, 잘 부탁드립니다.
예.
예.
이게 지금 어떤 분들이 함께 하나요?
지금 이게요, 우리 박지윤 선생님이랑 우리 장도연, 우리 나래언니와 절친 예, 장도연 씨랑 저, 예나, 비비 씨까지 우리 다섯 분이 예, 너무너무 잘하고 있어요.
네.
예.
아. 많은 관심과 사랑 부탁드리면서 자, 이제 대우와 홍보는 여기까지 하도록 하겠습니다.
네. 알겠습니다.
예.
예.
재재 씨가 출연한다고 해서 제작진이 정말 고민을 많이 했습니다.
네. 아.
이분이 이제 본업은 피디인데 진행이면 진행, 노래면 노래, 신동엽 씨 역할부터 키 역할까지 못하는 게 없어요.
그렇죠.
그리고 노래도 좀 많이 할 것 같은 느낌에 저희 그 제작진이 너무 많이 고민을 했습니다.
어, 노래 많이 하시죠.
예. 아, 근데 저는 이게 좀 오해인 게 저는 이제 에스엠 노래만 많이 들었어요.
예. 아, 에스엠 노래를 좀 좋아했고.
네, 예.
에스엠, 에스엠.
예, 제가 유영진 씨나 켄지 씨한테 반응하는 심장을 가져가지고 예.
승, 승, 승.
저희 어머니는 켄지, 아버지는 유영진.
야, 멘트가 진짜 주옥 같다.
그 감성을 갖고 있네.
완벽해.
네, 저는 에스엠피만 들었기 때문에 아.
오.
사실 다른 노래를 잘 알 거라는 생각은 단단한 오해입니다. 네.
에스엠피만 좀 아신다.
네.
그때 노래들이 나온다면 난 자신 있다.
아, 에스엠피는 자신 있습니다.
오.
예.
자, 우리 그 예나 씨가 이제 촉으로, 촉으로 지난번에도 대활약을 했어요.
아,
근데
아, 제가 좀 촉이 좋은 편이거든요.
자, 뭡니까? 촉으로.
두 번째, 세 번째는 완벽한 것 같거든요. 제가 생각에.
이건 센스의 촉이에요.
이건 살짝 촉이에요.
아,
살짝. 살짝. 살짝 촉이야. 살...
그 놀토 냄새윤 씨가 또 새로운 촉으로 등장을 하고 있는데.
초계나 씨예요?
어. 어, 오늘 촉 어떻습니까?
아마 그때 조금 아쉬움이 좀 남아서.
오, 왜요, 왜?
그때 약간 어느 정도 큰 틀만 촉으로 잡았지 이렇게 제대로 이렇게 딱 뽑지 못했던 것 같아가지고 오늘 좀 한번 제대로 딱 쪽집게 좀 한번 뽑아보려고 준비해왔습니다.
음.
야, 뭐 촉의 냄새까지 있어 오늘 끝났네.
아, 촉의 냄새까지
촉의 냄새까지 실력자들이 또 있으니까.
오늘 수월할 것 같아.
그러게 느낌 있는데.
음.
아이고야. 아이고, 이거 맛있지?
와, 진짜 저게 예술이지.
오, 저거지.
제, 제 방문.
오.
아유, 리액션이 매콤하네. 리액션이 매콤해.
어, 개그 동아리 맞아.
개그 동아리.
곰씨 보고 배운 거예요, 이거.
맞아요. 자, 어, 어, 그냥 쏟아 붓습니다. 쏟아 부어요. 자, 제, 제 방문각 모든 곱창이 아.
감사합니다.
우측에 나와 있습니다.
대박. 구경하러 갑시다.
아이고.
냄새 너무 맛있겠다.
야, 이거 심각한데.
유감이다, 이거. 나 이거 못 먹어.
왜?
안 먹어봤어, 한 번도.
한 번도 안 먹었어.
한 번도 안 먹었다고?
한 번도 안 먹었어.
한 번도 안 먹었다고? 한 번도 안 먹었다고?
한 번도 안 먹어봤어. 곱창을 안 먹어봤어.
나도.
아니, 키는 난리 났는데 지금.
먹어볼 기회가 없었어.
내가 악의 구렁텅이를 오늘
이거 아주 아주 못된 맛이야.
한 번도 안 먹어봐서 약간 궁금하긴 한데.
이거 와, 뭐.
재재도 그렇고 예나도 그렇고 막
너무 좋아하는데.
정품까지 다 있네.
어, 세상에.
이게 막창.
자, 이제
곱창은 먹고 나서 집에 가서 옷 벗은 다음에 그 옷에서 나는 그 잔향이 너무 좋아요.
잔향까지. 요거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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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저거 찍어가지고.
자, 이제 여러분 제발 좀 들어가 주실래요? 예. 부탁을 좀 드릴게요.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너무 좋네요.
네.
알겠습니다.
요거 요거 영원한 강자.
지금 타짜 타짜같이. 예나님 그거 햇님님 스타일로 지금 도전하고 있어요.
어. 곱창. 자, 예나.
곱창 젓가락 쇼 한대요. 곱창 젓가락.
자, 먹방 들어갈게요. 예나 먹방.
곱창이랑 대창인 것 같은데.
네.
오.
잘 먹는다.
음, 맛있죠?
맛있네?
어, 고마워.
맛있어요.
태연 누나랑 셋이 쭈르.
맛있어.
태연 씨가 들어왔네요. 곱창 쪽으로 들어왔습니다.
내가 좋아할 줄 알았다.
음. 하나도 안 느껴지.
응. 이불을 두 개 덮은 느낌이에요, 뭔가.
아, 뭔가 이불을 두 개 버티기. 어.
아.
난 아까 그거 해보고 싶었어.
맛있어.
표현력이 너무 좋아요.
아, 너무 맛있다. 태연 씨가 이게 입문한 거잖아요, 곱창에. 훌륭한 곱창을 처음 어, 맞이한 거에 대해서는 굉장히 이제 본인 스스로 영광이라고 생각해야 됩니다. 아주 맛있네요. 네?
곱!
곱빼기 아닌 보통은 먹어본 적이 없어요.
좋다.
창!
장난 아니고 진짜예요.
어떡해.
뭐야 재미없어 이거.
어, 탱구 도전합니다. 야.
와, 도전을 해?
네.
이행시를 도전해?
자, 탱구. 곱!
곱창 오늘 제가 처음 먹어봤어요.
창!
장난 아니에요.
어, 장난 성공!
어, 베낀 것 같은데 약간.
아니, 아니, 아니. 전혀 안 베꼈어요.
베낀 거 아니야. 어차피 태훈이 건 편집이 되니까.
자, 이렇게 되면은 신동엽 씨가 또 먹게 되고. 어, 잠깐만요.
빠지면
재재.
아, 이렇게 될지 몰랐네.
노래 모르겠다더니 벌써 땀을 흘려.
이천십이 년
십이 오케이 고!
십일월 첫째 주 일 위 후보곡을 공개합니다. K-윌 현아.
아, K-윌 저거 뭐야 또?
K-윌 현아.
K-윌 저거 뭐야? 나 현아는 알아. K-윌 뭐야?
피오.
그거 뭐지? K 저거?
삼, 이, 일,
아,
실패.
재재.
재재.
아, K-윌이 뭐지? 이러지 마 제발.
그리고요.
아이스크림.
다시 한번 들어보겠습니다.
어?
뭐? 맞아요? 이러지 마 제발이? 이러지 마 제발.
이러지 마.
제, 제?
이러지 마, 이러지 마 제발.
제발?
아니야, 지, 제, 제발.
제발. 그리고요.
아이스크림.
정답입니다.
아이스크림
아이스크림 모르는데.
이러지 마 제발.
아, 이러지 마 제발.
자, 뭘로 합니까?
아, 랜덤으로 주세요. 예.
랜덤. 랜덤으로 갑니다. 랜덤 음악.
어, 뭐야?
플레이.
피디님이야?
엄청난 쪼가 나왔다.
아, 끼가 다르다. 와, 이분 역시 피디야. 오, 와! 오. 대박!
뭐 이런 피디가 다 있어.
끼가 보통이 아니다, 이거. 오호. 와.
야, 피디님이야, 피디님.
와. 와, 이거 인정, 인정.
정답! 드디어 재재가 가져갑니다. 와.
아, 확실히 피디 아니야. 확실히 피디 아니야.
피디 사칭하는 사람.
사칭이야. 본업이 있어.
아니야, 근데 피디 맞는 게 뭔지 알아? 큐를 딱딱 보더라고. 큐 딱 보더라고. 딱 하더라고. 큐를.
정확했어요. 음료 올려드릴까요? 아, 커피로 시원하게. 아.
너무 많아요.
자, 갑니다. 어, 전반적으로 지금 녹화 시간을 보니 어, 일 라운드도 정말 열심히 해주셨고 아.
백 퍼센트 빵뽕이에요.
간식 게임도 너무 열심히 해주셨습니다. 이렇게 다음 라운드까지 넘어가면 거의 여러분들 몇 분은 사진처럼 편집을 해야 돼요. 사진처럼 편집을 해야 돼요.
음악 나오면 끝나야 돼. 음악 나오면.
그냥 나래는 이렇게 사진으로 넘어가고. 네,
다 지나가잖아 맨날.
다 사진으로 편집을 해야 돼가지고.
가만히 있는데 형 걸으라며.
알았어, 알았어. 그러면 내가 지면 나도 한우 형이랑 같이 할게.
오케이, 그렇게.
아니, 챙겨줄 때 가만히 있어. 챙겨줄 때.
잘한다.
태양 가운데로.
우리 간식 퀴즈만 한 시간 넘었어.
아 진짜 너무 재밌다.
아, 간식 게임이 제일 재밌다.
너무 잘해. 난 머리 아파.
재미남과 여러분의 열정을 그대로 담기 위해서 사상 초유의 사태입니다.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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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뭐야? 진짜? 에이, 거짓말.
진짜? 뭐야? 진짜로?
어?
이 라운드 안 하고 여기서 인사드립니다. 여기서 인사드립니다. 이 라운드 안 합니다. 여기서 마무리합니다. 자, 놀토 사상 초유의 사태.
아니, 엠씨님이 힘이 있는 거예요, 이거?
아, 됩니다. 왜냐하면 분량을 너무 많이 뽑아놨기 때문에. 예, 예. 뭐 얼마나 웃겼습니까? 아까 또다리 뭐 얼마나 웃겼어요.
아, 진짜로?
웃겼지.
진짜? 끝입니다. 네.
우는 거야.
뭐 하시는 거예요?
원래 집에 들어가기 싫어하잖아.
집에 들어가기 저렇게 싫어하셔.
진짜로?
자, 일단 다들 앉아주시고. 근데 여러분의 열정에 박수를 드리면서 칼로리가 조금 좀 떨어졌죠? 어, 네, 좀 살짝 출출하죠?
거기는 지지.
밥은 줘?
그냥?
밥을 줘?
아, 이래도
음식을 제공합니다! 음식을 제공합니다!
대박 사건.
왜, 왜, 무슨 일이야?
왜 이래? 그렇게 잘해줘. 왜 그러지?
자, 이천이십 년 한 해 또 건강한 웃음을 부탁드리면서 여러분께, 여러분께 무료로 음식을 제공을 하도록 하겠습니다.
뭐야,
다음 주에 프로그램 없어져?
왜냐?
어, 진짜 감봉 금지?
이렇게 열정적으로 임해 주셔야 돼요. 재재 씨뿐만 아니라 예나 씨도 댄스 동아리 계속 춤추고 아까 활약이 대단했습니다. 자, 드세요. 드세요.
잘, 잘 먹겠습니다.
이런 날도 있어야죠. 좋은 날도 있어야죠.
햇님님 어떻게 허락, 허락 맡아야 되는 거 아니에요?
자, 우리 햇님 씨 것도 좀, 제 것도 조금 주시면 좋을 것 같아요. 예.
아, 이게 차돌박이 짬뽕인가 보다.
예. 어. 고기 베이스네, 고기 베이스.
맛있습니다.
어, 진짜 맛있다.
진짜 맛있어.
약간 중식 쪽 훨씬 강하네, 이게.
어, 신도 씨 미친 듯이 먹습니다.
아니, 짬뽕이야.
아, 아,
아, 네, 우리 저 피디님이
너무 맛있다.
네.
그 예전에도 몇 번 얘기했거든요. 살이 찢어지는 그런 고통 속에 편집을 한다. 너무 재밌는 게 많을 때는. 음. 오늘 또 그런 말 살리고 싶은 게 많이 나왔나 보네.
네네네.
고맙습니다, 정말로.
어, 대박이다.
대박이야.
이거 진짜 초유의다. 초유의
역사적인 날입니다, 여러분. 역사적인 날이에요. 더 이상 이런 날은 없어요.
아, 근데 되게 맛있다.
이럴 수가 있나, 진짜.
어?
진짜 맛있어요.
어때요, 재재 씨?
네?
그 차돌 짬뽕 지금 어떻습니까, 느낌이?
아, 진합니다.
아, 진해요.
네, 너무 진해요.
아, 매운 거 좋아해요?
매운 거 너무 좋아하죠. 뒤집어져요.
오. 차. 차.
참나.
오.
좋다.
돌.
쉽지 않은데?
아, 도라이도 아니고.
점.
아, 잠깐만요.
잠깐만. 오. 자, 이제 뽕 하나만 연결하면 됩니다. 뽕입니다. 가장 어렵습니다. 난이도 구. 뽕을 어떻게 연결할지.
뽕.
뽕!
뽕 뽑았어요, 오늘 분량?
오. 오.
어, 좋은데.
피디님, 피디님, 피디님.
아, 식사하시기 바랍니다. 편안하게 식사하시기 바랍니다. 자, 오늘 어, 여러분께 웃음을 드리는 놀토 이제 인사를 드릴 시간입니다. 시청해주신 시청자 여러분 진심으로 감사드리고요. 저희는 다음 주에 더욱더 건강한 웃음으로 찾아오도록 하겠습니다. 고맙습니다. 놀토 Thank you!
야리죠!
와, 대박이다.
고맙다.
안, 일, 안 일어나게 되지 않아요?
형, 좀 이상하다.
엉덩이 안 떨어지지.
이상해, 이상해.
아이고 그냥 아이고 그냥 하지 웬만하면.
네.
마이크 떼면서 이렇게.
듣자, 쓰자, 먹자.
짜! 짜! 마이크를 빼고 웃자를 하셨네.
아, 진짜 많이 배웁니다.
마이크를 빼고 웃자를 하셨어.
배운다. 마이크부터 떼라.
아, 이제 동엽 선배 일어났으니까 일어나도 되겠다.
대단하시다.
아유, 잘 먹고 가요.
대박이다.
잘 먹었습니다.
잘 먹, 잘 먹었습니다.
짬뽕 맛있어요.
고맙습니다.